2024년 10월 어느 월요일 아침, 55세 직장인 김과장이 주식 앱을 열었습니다. 마이너스 8%, 손실액 350만 원. 그는 한숨을 쉬며 앱을 껐습니다. 오늘도 손절할까 고민하다가 출근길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각, 강남 어느 증권사 트레이딩룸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펀드 매니저가 모니터를 보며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개인들이 팔아치우는 물량을 조용히 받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드디어 때가 왔군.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가가 떨어지면 겁부터 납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악재를 쏟아냅니다. 전문가들은 추가 하락을 경고합니다. 유튜브에는 공포 영상들이 올라옵니다. 모두가 지금 팔아야 한다고 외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주가 하락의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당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틀렸을 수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 당신은 계속 큰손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끝까지 보십시오. 당신의 투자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먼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시장에는 크게 세 종류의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 외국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죠. 개인 투자자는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입니다. 월급쟁이, 자영업자, 주부들이 모인 집단이에요. 외국인은 말 그대로 해외 자본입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는 연기금, 보험사, 자산운용사 같은 큰 자본을 운용하는 전문가 집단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가 같은 시장에서 공정하게 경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만 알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도 그렇게 말하거든요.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 매도세에 하락했습니다. 라고요. 마치 모두가 같은 조건에서 싸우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건 개인 투자자입니다. 공포에 질려서 팔기 시작하죠. 2023년 4월 삼성전자 주가가 7만 원에서 6만 원으로 떨어졌을 때 개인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하루에 1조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1조 원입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런데 같은 날 기관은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8천억 원을 샀습니다. 외국인도 5천억 원을 샀어요. 개인이 공포에 떨며 던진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이 조용히 주워 담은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48세 직장인 박대리가 있습니다. 그는 2023년 초에 삼성전자를 7만 원에 샀습니다. 500주. 투자금 3,500만 원이었죠. 그런데 석 달 만에 주가가 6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손실이 500만 원이 났어요. 박 대리는 매일 뉴스를 봤습니다. 반도체 업황 악화, 중국 경기 둔화, 금리 인상 우려, 악재만 쏟아졌습니다. 유튜브를 켜면 지금 팔아야 합니다. 추가 하락 온다는 영상들 뿐이었죠. 박 대리는 결국 6만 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더 떨어지기 전에 라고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3개월 후 어떻게 됐을까요? 삼성전자 주가는 7만 5천 원까지 올랐었습니다. 박 대리가 판 지점에서 25% 상승한 겁니다. 만약 팔지 않고 들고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500만 원 손실이 아니라 250만 원 수익이 됐을 겁니다. 차이가 750만 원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당신도 박대리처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가가 떨어지면 겁부터 나고 뉴스 보면서 불안해하고 결국 바닥에서 팔고 있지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당신은 큰 손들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충격입니다. 공매도라는 게 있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공매도는 주식을 빌려서 파는 거다.
나쁜 짓이다.
개인 투자자만 손해본다. 맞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릅니다. 공매도는 단순히 주식을 빌려 파는 게 아닙니다. 거대한 자본이 개인 투자자의 심리를 조작하는 도구거든요. 2024년 5월 한국 주식시장에서 공매도 거래 대금이 하루 평균 2조 원을 넘었습니다. 2조 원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단계별로 메커니즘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첫째, 공매도 세력은 먼저 대량으로 주식을 빌립니다. 둘째, 빌린 주식을 시장에 쏟아붓습니다. 순식간에 주가가 떨어지죠. 셋째, 동시에 악재 뉴스가 터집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계획된 겁니다. 넷째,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팔기 시작합니다. 다섯째, 주가가 바닥을 칠 때 공매도 세력은 싸게 주식을 되사서 갚습니다.
차익을 남기는 거죠.
쉬운 비유로 설명할게요. 당신이 친구에게 자전거를 빌렸다고 칩시다. 그 자전거를 20만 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나서 자전거 가게에 가서 자전거 고장 많아요 라고 소문을 퍼뜨립니다. 사람들이 불안해하면서 자전거를 팔기 시작하죠. 가격이 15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당신은 그때 15만 원에 똑같은 자전거를 사서 친구에게 돌려줍니다. 5만 원이 남는 거죠. 이게 공매도입니다. 서울 강남에 있는 한 헤지펀드를 예로 들겠습니다. 2023년 6월 이 펀드는 국내 IT 대기업 주식 100만 주를 빌렸습니다. 당시 주가는 5만 원이었어요.
빌린 주식 가치는 500억 원입니다.
그들은 이 100만 주를 시장에 쏟아부었습니다. 하루 만에 주가가 4만 5천 원으로 떨어졌죠. 동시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목표 주가 하향, 실적 부진 우려. 언론에서도 악재 기사들이 쏟아졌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큰일 났다. 빨리 팔아야 해 라고 생각하며 매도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틀 만에 주가는 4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때 헤지펀드는 무엇을 했을까요?
4만 원에 100만 주를 다시 샀습니다.
그리고 빌려준 곳에 주식을 돌려줬죠.
계산해 볼까요? 5만 원에 팔았으니 500억 원, 4만 원에 샀으니 400억 원, 차이가 100억 원입니다. 단 이틀 만에 100억 원을 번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누가 손해를 봤을까요? 바로 공포에 떨며 4만 원에 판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그들은 주가가 5만 원일 때 샀다가 4만 원에 팔았어요. 1인당 평균 200만 원씩 손해를 본 겁니다.
10만 명이 손해를 봤다면
총 2천억 원입니다. 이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헤지펀드와 공매도 세력의 주머니로 들어간 겁니다. 이게 바로 경제 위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당신이 가진 주식이 공매도 상위 종목에 있는지요? 만약 있다면 당신은 지금 표적이 된 겁니다. 그들은 당신을 흔들어서 싼 값에 털어낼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세 번째 진실입니다. 악재 뉴스의 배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뉴스는 객관적이다. 전문가는 중립적이다.
증권사 리포트는 신뢰할 수 있다.
정말 그럴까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대형 기관들은 주가를 떨어뜨리고 싶을 때 특정한 수순을 밟습니다. 첫째, 증권사에 리포트 발행을 요청합니다.
물론 공식적으로는 독립적이라고 하죠.
하지만 증권사는 대형 기관의 큰손입니다. 그들의 주문을 거절하기 어렵습니다. 둘째, 언론사에 기사가 나갑니다.
실적 악화 우려,
경쟁사 대비 뒤처져.
이런 제목들이죠.
출처는 증권가라고만 표시됩니다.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지는 나오지 않아요. 셋째, 유튜브와 SNS에서 공포 콘텐츠가 퍼집니다.
지금 안 팔면 반토막 난다.
추가 하락 확실하다 같은 영상들이죠. 2024년 3월 국내 대형 제약사의 주가가 20% 폭락한 적이 있습니다. 이유는 신약 개발 실패 우려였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어떻게 됐을까요? 실제로 신약 개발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임상 3상 결과도 긍정적이었어요.
그럼 왜 그런 뉴스가 나온 걸까요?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이렇습니다. 한 해외 헤지펀드가 이 제약사 주식을 대량으로 공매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가를 떨어뜨려야 수익을 낼 수 있었죠. 그래서 증권사에 부정적 리포트를 의뢰했고 언론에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사가 나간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이 함정에 걸려 주식을 팔아치웠어요. 한 달 후 어떻게 됐을까요? 제약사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신약 개발 순조롭게 진행 중. 주가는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아니, 오히려 더 올랐습니다.
20% 폭락했다가 30% 상승한 겁니다.
누가 이득을 봤을까요? 바닥에서 주운 기관과 외국인입니다. 누가 손해를 봤을까요? 공포에 떨며 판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53세 자영업자 이사장이 있습니다. 그는 20년간 모은 돈 1억 원을 이 제약사에 투자했습니다. 주가 5만 원대 2,000주를 샀죠. 그런데 악재 뉴스가 터지면서 주가가 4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손실이 2천만 원이 났어요. 이사장은 매일 밤 잠을 못 잤습니다. 뉴스를 보면 볼수록 불안했어요. 유튜브에서는 이 주식 위험하다, 추가 하락 온다는 영상들만 보였습니다. 결국 그는 4만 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더 이상 잃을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요. 한 달 후 주가는 6만 5천 원이 됐습니다. 이사장이 판 지점에서 60% 넘게 오른 겁니다. 만약 팔지 않고 들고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2천만 원 손실이 아니라 3천만 원 수익이 됐을 겁니다.
총 5천만 원 차이입니다.
이사장의 1년치 순이익이 날아간 거예요. 그런데 같은 시기 한 국내 대형 연기금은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주가가 4만 원으로 떨어졌을 때 3천억 원을 투자했어요.
한 달 후 6만 5천 원이 됐을 때는 8,125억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5,125억 원을 번 겁니다.
한 달 만에요.
이 진실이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주가를 조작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언론은 자극적인 제목이 클릭을 많이 받으니까요.
증권사는 대형 기관의 수수료로 먹고 삽니다.
유튜버들은 공포 콘텐츠가 조회수를 올려주거든요.
결국 손해보는 건 정보가 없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여러분입니다. 당신은 매년 이런 식으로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잃고 있습니다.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더 무서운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번째 진실로 넘어가겠습니다. 개인 투자자 심리 조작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주식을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는 경험이요. 마치 누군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대형 기관들은 개인 투자자의 심리를 데이터로 분석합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하죠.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언제 두려워하고 언제 욕심을 내는지요. 그리고 그 심리를 역이용합니다.
2023년 한국거래소 데이터를 보면 놀라운 패턴이 나타납니다.
주가가 10% 이상 떨어진 날 개인 투자자의 매도 비중은 70%를 넘습니다. 반대로 주가가 10% 이상 오른 날 개인의 매수 비중은 80%를 넘어요. 무슨 뜻일까요? 개인은 떨어질 때 팔고 오를 때 삽니다. 정확히 반대로 해야 하는데 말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공포와 탐욕이라는 감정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형 기관들은 바로 이 감정을 자극합니다. 단계별로 보겠습니다. 첫째, 기관은 주가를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지죠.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해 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개인이 팔아치우면 주가는 바닥을 칩니다. 이때 기관은 조용히 주워 담습니다. 셋째, 충분히 모았다고 판단되면 급등시킵니다.
넷째, 개인 투자자들이 뒤늦게 알아차립니다.
아, 올라가네 하면서 뛰어듭니다. 다섯째, 주가가 고점에 다다르면 기관은 슬금슬금 팔기 시작합니다. 개인은 더 오를 거야 라고 믿으며 계속 사죠. 여섯째, 기관이 다 팔고 나면 주가는 다시 폭락합니다. 이 사이클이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42세 회사원 최대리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는 2023년 7월에 한 IT 기업 주식을 3만 원에 샀습니다. 1000주였어요. 투자금 3천만 원입니다. 일주일 후 주가가 2만 5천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최대리는 불안했어요.
더 떨어지면 어쩌지? 하는 생각뿐이었죠. 뉴스를 보니 추가 하락 전망이라는 기사들만 보였습니다. 최대리는 결국 2만 5천 원에 팔았어요. 손실 500만 원입니다. 손절이 답이다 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그런데 이틀 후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2만 7천 원, 3만 원,
3만 5천 원.
보름 만에 4만 원까지 올랐어요.
최대리가 판 지점에서 60% 오른 겁니다.
최대리는 에이, 나만 손해봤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주가가 4만 원까지 오르니까 최대리는 또다시 욕심이 났어요.
이번엔 놓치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며 4만 원에 다시 샀습니다.
이번에는 600주, 투자금 2,400만 원이었죠. 그런데 이틀 후 어떻게 됐을까요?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했습니다.
4만 원에서 3만 5천 원, 3만 원, 2만 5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최대리는 또다시 공포에 떨며 2만 5천 원에 팔았습니다. 이번 손실은 900만 원입니다.
정리해볼까요? 최대리는 첫 번째 거래에서 500만 원 잃었고 두 번째 거래에서 900만 원 잃었습니다.
총 1,400만 원 손실입니다.
그가 투자한 기간은 단 한 달.
한 달 만에 1,400만 원이 증발한 겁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한 외국인 투자기관은 어떻게 했을까요? 주가 2만 5천 원대 100만 주를 샀습니다. 4만 원대 전량 매도했어요.
1,500만 원이 아니라 1,500억 원을 번 겁니다.
누가 손해를 받고 누가 이득을 받는지 명확하죠? 이런 구조가 만들어내는 문제는 이겁니다.
개인 투자자는 계속 손해를 봅니다. 그런데도 내 실력이 부족해서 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당신 실력 문제가 아닙니다. 시스템 자체가 개인에게 불리하게 설계되어 있는 겁니다.
첫째, 정보 격차입니다.
대형 기관은 실시간으로 빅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개인 투자자 매매 패턴, 체결 가격, 거래량 모두 들여다봐요.
반면 개인은 뉴스와 차트만 볼 수 있죠.
둘째, 자본 격차입니다.
기관은 수조 원을 움직입니다.
개인은 기껏해야 수천만 원이에요.
싸움이 안 됩니다. 셋째, 심리 격차입니다. 기관은 감정 없이 매매합니다. 시스템과 알고리즘으로 움직이죠.
개인은 공포와 탐욕에 휘둘립니다.
이 세 가지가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개인 투자자는 영원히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카지노에서 딜러와 싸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기는 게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역발상입니다.
모두가 두려워할 때 사고, 모두가 탐욕 부릴 때 파십시오. 2020년 3월 코로나 폭락장을 기억하십니까? 코스피가 1400포인트까지 떨어졌어요. 모두가 세상이 끝났다, 주식 끝났다고 외쳤습니다. 그때 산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1년 후 코스피는 3000포인트를 넘었습니다. 배 이상 오른 겁니다. 당시 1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2천만 원이 됐어요. 5천만 원을 넣었다면 1억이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당신의 투자 자금을 3등분하십시오.
주가가 10% 떨어지면 3분의 1을 삽니다.
20% 떨어지면 3분의 1을 더 삽니다.
30% 떨어지면
나머지를 다 넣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평균 매수 단가가 낮아집니다.
반대로 팔 때는 어떻게 할까요?
주가가 20% 오르면 3분의 1을 팔고, 40% 오르면 3분의 1을 더 팔고, 60% 오르면 다 파십시오.
욕심내지 마십시오.
수익을 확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략, 장기 투자입니다. 단타로 기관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슈퍼컴퓨터와 알고리즘으로 무장하고 있어요. 하지만 시간은 개인의 편입니다.
워렌 버핏이 뭐라고 했습니까?
주식시장은 조급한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로 돈이 이동하는 곳이다 라고요.
좋은 기업을 찾으십시오.
실적이 꾸준히 성장하고 부채가 적고 배당을 주는 기업이요. 그리고 최소 3년 이상 들고 가십시오. 주가가 떨어져도 팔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 사십시오.
삼성전자를 예로 들어볼까요?
2010년에 10만 원이었습니다. 2024년 현재는 7만 원이에요. 아, 떨어졌네 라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배당을 포함하면 어떻게 될까요? 14년간 배당금만 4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실제 수익률은 플러스입니다. 세 번째 전략, 감정 차단입니다.
뉴스를 덜 보십시오. 유튜브 공포 영상을 보지 마십시오.
주가를 매일 확인하지 마십시오.
이게 가장 어렵지만 가장 중요합니다.
당신의 주식 앱을 한 달에 한 번만 여십시오.
실적 발표 날에만 확인하세요.
그 외에는 쳐다보지도 마십시오. 주가가 떨어지는 걸 매일 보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공포가 엄습하거든요. 57세 투자자 정 사장이 있습니다. 그는 2015년에 한 화학기업 주식을 4만 원에 샀습니다.
2,000주였어요.
투자금 8천만 원입니다.
주가는 오르락내리락 했지만 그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1년에 한 번,
연말에만 확인했어요. 10년이 지난 2024년 그 주식은 얼마가 됐을까요? 10만 원입니다.
2,000주니까 2억 원이에요.
8천만 원이 2억 원이 됐습니다. 배당금까지 합하면 2억 3천만 원입니다. 10년간 수익률이 187%예요. 정 사장이 특별한 재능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그냥 참았을 뿐입니다. 주가가 3만 원으로 떨어져도 안 팔았고 7만 원으로 올라도 안 팔았어요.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주가 하락은 위기가 아닙니다.
기회입니다.
대형 기관들이 개인을 털어내고 싸게 주워 담는 시기예요. 그들의 게임에 말려들지 마십시오. 공포에 팔지 말고 탐욕에 사지 마십시오.
역발상으로 가십시오.
모두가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십시오. 장기적으로 보십시오. 단기 변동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감정을 차단하십시오.
뉴스와 차트에서 눈을 떼십시오.
이것이 숨겨진 진실입니다. 주가 하락의 비밀을 이제 당신도 알았습니다. 모르는 게 약이 아닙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큰 손들의 먹잇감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달라지십시오. 속지 마십시오.
당신의 돈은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 공포에 떨지 말고 주가가 오를 때 탐욕을 부리지 마십시오. 냉정하게 인내심 있게 장기적으로 접근하십시오. 그러면 반등은 저절로 옵니다. 아니, 반등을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면 당신은 이미 바닥에서 샀으니까요. 시간이 지나면 수익은 자동으로 쌓입니다. 복리의 마법이 작동하거든요. 기억하십시오.
주식시장은 조급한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로 돈이 이동하는 곳입니다. 당신은 지금부터 인내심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10년 후 당신은 오늘을 감사하게 될 겁니다.